벌써 얼음이 얼었네요. 여기 산에는 다 얼었구나. 네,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다람쥐를 만나러 왔거든요. 아, 너무 늦은 것 같기도 합니다. 얼음도 얼었고 추워가지고 지금 다람쥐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바람 부는 거 봐. 미쳤다. 야, 나 같아도 자러 들어갔겠다 이거. 일단 새는 올 것 같거든요. 새. 곤줄박이나, 아우, 입 돌아갔다. 곤줄박이나 동고비. 곤줄박이 왔다. 깜짝아. 뭐야. 일단 지금 곤줄박이가 오거든요. 그래서 다람쥐가 있다면은 만약 이거 보고 올 겁니다. 동고비 왔다. <laughs> 아, 지금 동고비하고 곤줄박이랑 뭔가 싸우는 것 같은데? 곤줄박이 왔다 가고요. 뭐 이거 봐. 싸우잖아. <laughs> 아, 호두 가져갔습니다. 원래 요러고 있으면 다람쥐가 금방 왔었거든요. 안 오네. 자, 듬뿍 줘보겠습니다. 골라 먹을까? 피넛 가져갔다. 골라갔어요. 골라간다. 호두 가져갔어, 호두. 이 알았다람쥐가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는 거 보면은 확실히 이제 겨울잠에 들어간 것 같아요. 오지게 곰처럼 자는 게 아니라 가수면 상태거든요. 일어나서 밥도 먹고 활동도 살짝살짝 하는데, 아, 이제 막 들어갔나? 안 보이네요. 지금 지나가는 길에 혹시나 해서 한번 왔거든요. 못 보겠네. 왔다 왔다. 또 곤줄박이야. 줄박스. 얘네가 이거 부리로 쪼아서 으깨거든요. 탁탁탁탁 치면서 한번 해봐야겠다. 이거 봐, 쪼잖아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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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<laughs> 자, 이렇게 쪼죠. 얘가 대장인가봐. 가져가.
야야야야야야. 응, 경계하고 있어. 왔다 왔다. 응. 자, 거의 한 2시간 만에 다람쥐를 만났습니다. 일로와, 다람쥐야. 호두 먹고. 호두는 그냥 먹네? 안 숨기고. 살짝 살짝 만져봅니다. 손에 올라올래? 오, 부드러워. 오, 부드러워. 숨긴다, 숨긴다. <laughs> 숨긴 거 한번 찾아봐야지. 숨기잖아요, 그죠? 막 얘 자꾸 손을 깨물어. 자, 하나. 응. 둘. 호두 줘볼까? 호두 안 먹어. 호두 안 먹어. 야, 아몬드만 가져가. 자, 다람쥐가 편식이 얼마나 심한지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 아몬드만 고집, 아몬드만. 호두 주면 안 먹어. 보세요. 먹네. 다람쥐 한 마리 더 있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. 얘 다른 다람쥐. 등치 엄청 커요. 다람쥐 털 날리는 거 봐. 올라와. 올라와봐. 야, 손에 한번 올려보자. 봐, 얘는 입에 많이 들어가잖아. 5개 들어가네. 아까 쟤는 3개 들어갔거든요? 6개 들어가네. 7개. 와. 점프해. 얘 진짜 입에 많이 들어간다. 터지겠다, 임마. 야, 볼 빵빵한 거 봐라, 이거. 와, 씨. 한 마리 또 왔다.
둘이, 왜 둘이 싸운다. 오, 점프! 그렇지. 이제 엄청 친해졌어. <laughs> 숨긴다, 숨긴다. 숨겼지? 숨겼지? 야, 숨기자마자 오냐. 야. 점프, 점프. 엉덩이 봐. 어머, oh yes baby. <laughs> 오, 야, 다람쥐 입김 따뜻하다. 한번 찾아볼게요. 여기 이제 다람쥐가 쑥 들어갔던 곳이거든요. 도대체 어디 숨긴 거야? 이 자리가 맞는데? 분명히 맞는데. 여기 있다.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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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다람쥐 먹이 숨겨놓은 거. 아, 야, 여기 다 숨겨놨네. 보이시죠, 이거? 야, 3개나 숨겨놨네. 근데 그렇게 깊게 숨기지는 않네요. 그냥 이렇게 걸쳐놓는데? 그죠? 드디어 확인했네. 와, 궁금증 풀렸다. 그리고 여기거든요, 여기. 야, <laughs> 찾았다, 찾았다. 근데 진짜 엄청 대충 숨겼다. 이게 묻은 게 아니고 그냥 놔뒀는데? 겁나 웃기네, 이거. 진짜 대충 숨겼다. 그 먹이 자체를 땅속 깊숙이 넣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. 그냥 대충 걸쳐 놓습니다. 좀 오래 있었는데요. 아, 마지막으로 주고 갈게요. 왔다, 왔다. 근데 거기서 점프할 수 있냐? 해봐. 오, 한다. 검은콩, 아예 검은콩 안 먹냐? <laughs> 아싸, 아싸, 아싸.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가져가. 콩은 안 먹네. 어? 냄새 맡고 버렸어. 잘 먹고 잘 살아라잉. <laughs> 아, 아몬드 더 찾고 있죠, 아몬드를? 아몬드 없어. 못 살아나봐. <laughs> 다람쥐 이끼 겁나 따뜻해. 와. 자, 이상 끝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